안녕하세요, 미키김입니다. 오랜만에 완성한 장면을 가지고 리뷰를 올립니다. 다들 칭찬이 극찬하시는 RG 뉴건담이고요. 그냥 순조만 하려다가 제 나름의 어레인지를 위해서 컨셉을 잡았는데 그 컨셉이 에반게리온 초호기의 컨셉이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색 조합이 실패했고 그냥 귀찮아서 이대로 완성했습니다. 전용 사제 데칼을 쓰려다가 남아있는 짜투리 데칼들을 이용해서 약간 설정을 파괴하는 decaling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뉴건담의 지온 심벌이 이마에 들어갔습니다. 도즐자비 자쿠의 데칼과 시난주, 사자비 등등 마구 섞었고요. 녹색, 보라색 부분은 괜찮은데 녹색 부분이 원하는 컬러가 안 나와서 사실 뉴건담의 컨셉으로서는 실패했습니다. 많이들 만드신 키트이라 다른 설명 없이 그냥 정례 사진으로 쭉 보여드리겠습니다.